5월의 첫날 행복한 시간 라온큐티 시간입니다. 오늘부터 사도행전 묵상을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승천 이후에 복음이 어떻게 역사하는지 묵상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다시 한번 묵상의 습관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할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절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은 데오빌로라는 사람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로 예수님의 승천 이후 복음의 전파 과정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의 시작은 데오빌로를 부르며 시작하고 있습니다. 이는 누가복음의 시작을 알리는 이름과 동일한 이름으로 누가복음의 연장선상에서 기록된 내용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복음의 연속성이며 예수님의 사역이 계속되고 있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당신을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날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심으로써 부활은 하나님 나라와 연관되어 있음을 간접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을 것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제자들은 예수와 함께 모였을 때 예수께 질문합니다. 주께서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입니까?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가 알 바가 아니다. 저에게는 이 말씀이 이렇게 들립니다. 그것은 관심을 갖지 말라. 너희에게는 그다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너희가 관심을 가져야 될 것은 이것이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예수님께서는 말씀을 마치신 후에 제자들이 보는 데서 올려져 가십니다. 그리고 구름이 예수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합니다. 제자들은 자세히 하늘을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때 흰옷 입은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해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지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적용을 위한 나눔의 시간. 먼저 하나님의 나라의 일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후에 40일 동안 부활하신 당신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예수님께서는 복음서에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셨습니다. 제자들에게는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이 새로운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후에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해서 말씀하시기를 시작하셨다는 것은 부활이 하나님의 나라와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음을 암시하는 것이죠. 사도행전이 누가복음의 연장선이기 때문에 누가복음의 말씀을 인용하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둘러싸고 있는 바리새인들의 하나님 나라에 대한 질문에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고도 못하리니 하나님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여기 너희 안에라는 말은 우리 심령 속에 임한 심령천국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바리새인들이 둘러싸고 있는 그 안, 그 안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 나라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로 완성되었고 또한 완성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 나라의 일이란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한 하나님 나라의 시작을 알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제자들이 질문하죠. 이스라엘 나라의 시작이 이때입니까? 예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의 권한에 있으니까 너희는 상관하지 말라. 아니, 그 나라는 그것과는 연관이 없다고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정치적인 나라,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렇게 외치고 생각했던 그 나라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여전히 동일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적인 나라가 아닙니다. 이 땅에 왕국을 건설하고 또한 예루살렘이 회복되어야 된다고 선언하는 말들이 있는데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설사 그 회복이 과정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복음이 증거되기 위한 필연적인 것이라면 이루어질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정치적인 회복이 목적이 아닙니다. 회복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나라는 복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 가운데 살아가는 것, 위로부터 난 자로서 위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주기도문의 흐름을 보십시오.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함으로써 하늘에서 완전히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진 것 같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이것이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입니다.
그렇다면 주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는 철저히 하나님 나라를 위한 기도라는 것이죠. 또한 성령께서 강림하심으로써 그 나라는 시작되고 있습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것은 성령으로 충만히 채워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내주를 경험하고 성령의 주되심을 경험하는 삶. 우리에게도 동일한 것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히 내 속사람을 채울 때에 그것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오늘 성령의 충만함으로 나를 적심으로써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갑시다. 이제 승천하신 예수에 대해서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하신 말씀이 무엇입니까? 9절에 이 말씀을 마치신 후에 하늘로 올려져 가십니다. 이것 또한 오해하는 이들이 있는데 휴거를 말하는 모든 이들입니다. 올려져 가실 때 구름이 그를 가리어 보이지 않게 되더라고 말씀하셨죠. 구름이 그를 가린 후에는 그가 어디로 갔는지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다만 구름이 의미하는 바 쉐키나의 영광 가운데 들어가셨다고 해석하면 좋을 듯합니다. 승천이 의미하는 바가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신 영광으로의 회복이기 때문이죠. 그분의 마지막 말씀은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되어야 한다는 명령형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현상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우리가 권능을 받을 것이며 또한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성령께서 하신다는 것입니다. 나를 도구로 사용하셔서 복음을 전하는 데 필요한 모든 능력을 주셔서 나로 하여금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할 일은 그저 성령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성령께서 이끄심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속사람에게 어떤 음성을 주실지 모르므로 끊임없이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언제까지? 올라가심을 본 그대로 다시 오실 때까지입니다. 우리의 사역의 최종 완성은 하나님의 나라가 다시 임할 때까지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핵심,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갑시다. 성령의 이끄심에 순종함으로. 적용을 위한 기도. 매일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감으로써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가시는 대로 복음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렇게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령께서는 나를 통해 하나님 나라의 일이 증거되기를 원하십니다. 성령의 원하심에 따라가기를 바랍니다. 라온큐티 마치겠습니다.